지금 앞에 이론이 나갔는데, 이론은 제꼈는데 삼 장, 사 장, 오 장이에요. 근데 여기서 한 네 문제까지 나온단 말이에요, 이게. 실제 시험에서. 그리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자산 파트예요. 이게 자산 파트인데 이 자산 파트가 이게 열다섯 문제나 나와, 이게. 이게. 그리고 부채, 부채. 부채와 이제 자본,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주로 다룰 내용들이 이제 요렇게, 에, 이, 돼 있어요. 근데 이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문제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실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출제된 거를 보면 여기에서 스물네 문제나 나왔어요, 이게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하는 그 뒷파트에서는 여섯 문제밖에 안 나왔어요, 이거. 이렇게. 자, 그래서 요거는 일단은 제꼈고요. 이제 이 자산 파트인데 여기에서 이 일단 핵심은 재고자산하고 유형자산이 핵심이에요. 이렇게. 유형자산하고 이제 금융자산, 이렇게. 여기서 다 나왔지, 뭐 거의 대부분이. 자, 그래서 가장 먼저 얘부터 건드리자. 자산부터 먼저, 어, 이 여러분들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파트니까 얘부터 건드리자. 자, 그러면 자산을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유동자산하고 이렇게 비유동자산이다, 이렇게 좀 나눠줘요. 이렇게. 원칙적으로 이렇게 좀 나눠서 재무 상태표를, 어, 이 작성을 하는데, 요 유동자산은 이제, 에, 당좌자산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재고자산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. 이렇게. 그럼 요 유동자산은 주로 뭐냐면, 어, 일 년 내에 현금화가 되는 것을 말해요. 일 년 내, 에, 우리 현금화 되는 거. 그 얘는 뭐예요? 주로 일 년이 초과돼서 현금화 되는 거지. 이것은 일 년이 초과돼서, 일 년 초과돼서, 어, 현금화 되는 거다. 자, 이제, 에, 정상 영업주기라는 게 있는데, 그거는 나중에 할게요. 왜냐면 그거 하면은 너무 어려워지니까, 일단 기본적으로 유동자산은 뭐다? 일 년 내에 현금화되는 자산들을 말하고, 비유동자산은 뭐야? 일 년이 초과돼서 현금화되는 것들을 말해요. 근데 일 년 내에 현금화되는 것 중에서 요 당좌자산은 주로 이 채권이에요. 이렇게. 그리고 재고자산은 요건 실물자산이고, 그러면 일 년 내에 현금화되는 요런 채권들이 가장 대표적인 게 이게 매출채권, 이렇게. 매출채권. 그 다음에 이제, 에, 이, 뭐가 있냐면은 이제 에프브이, 피엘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이렇게. 에프브이, 피엘이다. 그 다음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. 근데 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지금 요게 계정 과목 이름이에요. 이렇게. 이거 다 계정 과목이에요, 지금. 다만 얘는 이제 나중에 좀 설명하기로 하고, 주로 이제 현금 현금성 자산 요거, 그리고 매출 채권인데, 아무튼 얘네들이 다 시험 문제다라고 하는 거죠, 이게.